이 기업 들어보셨나요? LG전자가 주목하는 로봇 기업, 바로 로보스타입니다. 1999년 설립, 코스닥 상장 기업입니다. 스카라, 다관절, 협동 로봇을 생산하며 삼성, LG, 현대차 등 쟁쟁한 대기업에 납품하고 있죠. 2023년 실적 한번 살펴볼까요? 매출은 전년 대비 24% 성장했고 영업이익은 무려 46%나 증가했습니다. 잉여현금 흐름, FCF도 플러스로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현재 주가는 1년 전보다 약 12% 하락한 상태입니다. 실적은 좋은데 주가는 조정을 받고 있다는 점 눈여겨봐야겠죠. PER은 약 18배, ROE는 11.5% 수준입니다. 이는 동종업계와 비교했을 때 수익성 대비 저평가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잠깐, 투자에는 항상 신중해야 합니다. 로보스타 역시 기술 경쟁 심화, 경기 변동에 따른 민감도 등의 리스크 요인이 존재합니다. 최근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도세 역시 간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LG전자가 로봇 사업을 본격적으로 확장하면서 로보스타와의 시너지 효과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LG전자는 로보스타 지분 7.28%를 보유한 주요 주주이기도 합니다. 정부의 AI 및 로봇 산업 육성 정책도 로보스타에게는 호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정부는 이 분야에 100조 원 규모의 투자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판단해 볼 때 로보스타는 긍정적인 성장 가능성과 리스크 요인이 공존하는 기업입니다. 현재 주가는 조정 국면에 있지만 LG그룹과의 협력, 정부 정책 지원 등에 힘입어 반등의 여지도 충분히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2025년 6월 25일 현재 로보스타 주가는 31,650원으로 전일 대비 소폭 상승했습니다. 앞으로 로보스타의 기술 개발, 시장 확대, LG그룹과의 시너지 효과 등을 꾸준히 주시하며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로보스타, 지금이 매수 기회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